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다시 한번 사명의 길을 걷게 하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가 아는 선지자 중에서 가장 다이나믹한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사역을 보면 그가 선지자로서 감당해야 될 많은 사명을 정말 멋지고 통쾌하게 그렇게 감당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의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바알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했습니다. 그 대결에서 승리하였고, 우리가 엘리야 선지자를 먼저 떠오르면 그 갈멜산의 승리의 사건을 먼저 떠오르게 그렇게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그 말씀의 본문은 그런 선지자의 승리가 아니라 그 후에 찾아온 이해할 수 없는 사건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누고자 합니다. 사명자에게 찾아오는 외부적인 압박과 내적 갈등이 오늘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엘리야가 수많은 적들과 싸우는데 특별히 아합 왕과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왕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싸움이 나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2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지 아니하리라 한지라라고 말합니다. 이세벨이 엘리야를 통해서 경고를 합니다. 내일 이맘때쯤에 내가 너를 반드시 죽이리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사실이 있는데, 여러분, 이세벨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아합 왕을 움직이는 실체였습니다. 이런 이세벨이 사실은 엘리야를 내일 이맘때쯤이 아니라 지금 당장 첩자를 보내어 죽일 수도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이 하루라는 시간을 줍니다. 그럼 이때는 신적 통치가 있었던 때입니다. 당신이 믿는 신과 내가 믿는 신, 둘 중에 누가 더 힘이 세냐 대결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전전절에 보면 갈멜산의 대결이 나오죠. 누가 더 우월한가? 그리고 그 대결에서 승리를 얻는다면 선지자, 신적 권위를 부여받은 선지자가 엄청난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거의 절대적인 위치에 올라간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엘리야 선지자의 사건을 보면 이세벨이 함부로 할 수가 없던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기까지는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세벨은 아주 정치적으로 뛰어나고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후에 또 나오는 에봇의 그 포도원 사건이 나옵니다. 아합 왕이 포도원을 너무 뺏고 싶습니다. 그런데 나봇은 이 포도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겁니다. 제게 아닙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전해주어야 될 그런 포도원입니다 라고 하자 아합 왕이 궁전에 와서 밥을 먹지 않습니다. 그때 이세벨이 이 아합 왕 보고, 여보, 뭐 하는 겁니까? 그냥 뺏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짓 선지자를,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포도원을 뺐습니다. 아주 영악한 사람입니다. 절대 엘리야를 죽이지 않고 멀리 쫓아버리려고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성경은 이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이세벨이 엘리야에게 보내는 그 서한을 통해서 또 소식을 통해서 아마 엘리야가 죽음의 압박을 느낄 정도로 가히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압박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외부적인 압박을 받은 엘리야가 받은 압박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오늘 진짜 중요한 것은 엘리야의 내적 갈등이었습니다. 하나님 하실 수 있는 분이지 않습니까? 지금 우상 숭배하는 저 왕이 있는데 하나님께 나라가 무슨 꼴입니까? 하나님, 불을 내리신 분 아닙니까? 하나님, 힘이 있으신 분 아닙니까? 3년의 가뭄을 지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폭우를 내리신, 비를 내리신 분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저 아합과 이세벨이 저런 악행을 하고 있는데 보고만 계십니까? 하나님, 왜 저렇게 저런 사람들로 하여금 통치하게 두십니까? 왜 백성들이 고난 받아야 합니까? 오늘 전절에 보면 그 사르밧 과부가 있습니다. 그 아들이 죽죠. 굶어 죽죠. 백성들이 이렇게 피폐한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침묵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고백입니다. 이거 제 영향입니까? 제 문제입니까? 이건 하나님의 문제 아닙니까? 왜 하나님 침묵하고 계십니까? 저는 연약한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이 저 이세벨을 쓸어버려 주시옵소서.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갈망입니다. 갈등입니다. 거기에 대한 원망입니다. 사명자에게 찾아오는 그런 진짜 갈등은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내적 갈등이지 않습니까? 오늘 4절에 보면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충분히 하나님 할 만큼 했습니다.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근데 변한 게 없습니다. 이세벨을 보십시오. 여전히 선지자를 위협하고 제가 할 일 다 했습니다. 하나님, 그냥 죽여주십시오. 저를 죽여주십시오 라고 하는 엘리야의 불만이고 갈등인 겁니다. 지금 엘리야는 하나님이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생사를 주관하는 하나님께서 아합이나 이세벨을 제거하면 되는 일인데 그렇게 하지 않고 무수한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음에 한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7장에 보면 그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를 통해 보면 또 알 수 있는데 17장 19절 20절에 보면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을 죽게 하셨나이까. 하나님, 이 아이 살려주십시오. 뭐 이런 기도가 지금 아닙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거기 보니까 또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또 이렇게 나옵니다. 엘리야가 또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실망과 정의가 사라진 것에 대한 불만입니다. 이것이 엘리야가 갖고 있는 내적 갈등이었습니다. 사명자의 갈등은 늘 외부적인 압박뿐만 아니라 그가 받는 내적 갈등 때문에 더 괴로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가 없다는 자괴감에서 나타난 것이죠. 하나님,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예배하지 못하도록 이런 상황까지 두셨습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집 밖에를 못 나갑니까? 신앙생활의 단절의 시기를 왜 우리에게 주십니까? 성도가 함께 만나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훈련받고 생명의 공동체를 만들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과 시간과 재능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셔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비즈니스를 통해서, 우리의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 넉넉하게 베풀고 든든하여서 나누고 베푸는 삶을 우리에게 하라고 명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학업을 통해서 지금 준비해서 더 쓰임받기 위해서 준비할 시기인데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영적인 침체가 찾아오고 우리에게 있던 사명이 희미해지고 격리 아닌 격리를 통해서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정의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실종됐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따르겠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엘리야의 모습이 오버랩이 되지 않나 봅니다. 이렇게 사명자의 이면에는 절망과 외로움과 고독과 혼자만의 싸움을 싸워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뎀나무의 상징은 사실은 극단적인 선택과 사명을 벗어던진 곳입니다. 오늘 이 로뎀나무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내 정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충돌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엘리야, 사명자의 바닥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지십니다. 다시 살펴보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그리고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첫 번째, 사명자에게 위로를 주십니다. 죽겠다고 더 이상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고 포기해버린 선지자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그냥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야, 너 안 되겠다. 너 성질 참 불같구나. 네가 선지자인데 뭐 일반인이랑 다를 게 없네. 못 쓰겠구나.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위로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로뎀나무의 상징이 지금 우리가 휴식과 재충전의 의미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광야 한가운데 있는 것이죠. 보잘것없는 이 싸리나무 같은 그런 나무가 로뎀나무입니다. 그늘도 없습니다. 낮에는 120도까지 올라가는 뙤약볕입니다. 여기가 쉼과 위로의 장소겠습니까? 검색해보니까 로뎀나무 카페, 로뎀나무 커피숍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름 알고 지셔야 됩니다. 로뎀나무, 그곳은 쉴만한 곳도 도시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사명의 단절과 갈등의 장소가 바로 로뎀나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가 위로의 장소가 된다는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의 격리와 단절과 절망과 원망의 곳이지만 거기에 하나님께서 어루만지심이 있기 때문에 그곳이 엘리야를 다시 살렸던, 엘리야를 다시 어루만졌던 재충전의 시간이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5절에 보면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7절에 보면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갈등에 지쳐 죽여달라고 애원하는 엘리야를 위로하십니다. 사명을 벗어던진 엘리야를 위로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위로하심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본문은 70인역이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써 있는데 헬라어로 쓰여진 구약 성경 70인역에 보면 천사가 아니라 어떤 이로 변해갑니다. 어떤 이가 나와서 그를 어루만졌다고 합니다. 5절과 7절에 보면 두 개 다 그렇죠.
그래서 구약에 나타난 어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셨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엘리야를 위로하시는 겁니다. 함께 하시는 겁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 나타난 그 변화산상 아시죠? 거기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께서 만나시지 않습니까? 아마 그런 얘기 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때 너 어루만졌지 않냐? 다시 사명자로 일어나게 하지 않았냐? 내가 너에게 용기 주지 않았냐? 위로하지 않았냐? 그 예수님의 능력이 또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을 다시 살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을 만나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사실 저는 이 코로나 기간이 괜찮습니다. 좀 편합니다. 사람 안 만나는 것이 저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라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답답했는데 익숙합니다. 나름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목사님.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분의 그 고백의 뒷면을 보면 위로가 필요했던 것이요. 그분이 얼마나 치열하게 삶을 살아내셨으면 그 고백이 있을까? 왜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내셨고 그렇게 말씀하신 그 뒷면에 보면 사람을 만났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를 주고 또 받았고 그곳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사명자의 특징이죠. 여러분, 사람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세상에 제일 어려운 게 사람 만나는 겁니다. 사람 관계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겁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시는 분들 교회의 중직이실 줄로 압니다. 교사일 줄로 압니다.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다시 재충전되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위로하심을 경험하는 이 아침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독교 교회 역사에서 4세기에서 6세기 경우 수도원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도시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수도원에서 거기서 절제하며 금욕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 더 이상 이제 도시는 싫다, 더 이상 정형화된 교회는 싫다, 떨어져 나와서 그렇게 살기로 마음먹은 사람들의 운동입니다. 좋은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후세에 이 운동, 수도원의 운동을 평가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말씀의 쇠퇴와 신비주의가 펼쳐졌고 오히려 절제와 금욕이 아니라 더 타락하게 됐더라 라고 평가합니다. 혼자 단절되면 영적으로 성장할 것 같지만 더 사명을 잘 감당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친 사명자에게 필요한 것이 단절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있던 천사 그를 어루만지며 어루만지며 두 번이나 어루만진다고 나옵니다. 7절에 나옵니다. 이 어루만지다라는 말, 히브리어로 나가라고 하는 말인데, 하나님의 어루만짐은, 이 어루만짐은 자기에 속한 것을 만진다는 뜻입니다. 자기에게 속한 것을 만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것을 내가 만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만진다는 건 왜냐하면 그건 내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거가 내 거기 때문에 내가 만진다는 거예요. 창세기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만큼은 하나님께서 직접 빚으셨습니다. 지으셨습니다. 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야, 너 내게 속한 것이다. 내 거야. 사명자가 낙담했다고 호통치지 않으십니다. 내가 너의 아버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 어루만지다는 말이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포로 생활로 지쳐서 끌려온 다니엘을 다시 일으키는 말씀으로 다니엘 8장 18절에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 일으켜 세우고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이런 기간을 지나면서 다시 한번 충전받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심을 경험하고 다시 결단하고 믿음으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사명자에게 채찍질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사명자에게 열심이 없다, 성과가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힐난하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 사명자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과 불과 지진, 이런 현상들은 바울 선지자에게 중요한 증거입니다. 바알 선지자에게 중요한 증거입니다. 오늘 이 장면은 엘리야에게 그렇게 중요한 장면이 아니에요. 거기 여호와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목격하고 있습니다. 바로 눈앞에서 펼쳐지는 바람과 지진과 불이 그들 요동케 만들지 않습니다. 불과 바람, 며칠 전에 엘리야가 목격했던 장면이지 않습니까?
그런 그가, 그런 엘리야가 세밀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합니다. 그 말씀이 엘리야를 움직입니다. 오늘 12절에 보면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13절 여호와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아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이 있을 때 거기가 여호와께서 계신 것이 아니라, 거기가 여호와께서 계시다고 고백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를 부르실 때에 엘리야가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불과 바람, 지진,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굉장한 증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엘리야는 그의 마음을 압도한 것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세미한 소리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충분한 증거가 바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미한 음성, 오늘 성경에 보면 고요하다는 말과 곱다란 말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온 힘을 짜내서 들을 때에, 아주 들을 때에야, 집중할 때야 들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사명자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사명자라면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우리의 노력을 짜내서 그 세밀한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세밀한 음성은 우리의 갈 길을 가르치시고 또 그 음성 듣기 위하여 매일 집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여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10절과 14절에 엘리야가 같은 대답을 하게 됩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똑같은 대답 사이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엘리야의 태도가 바뀝니다. 상황은 변한 것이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엘리야의 태도를 바꾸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호렙산으로 이끌어내셔서 그를 하나님의 도구로 삼으셨던 것처럼 오늘 동일하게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부르시고 거기에 세미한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엘리야를 변화시키십니다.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사명의 단절을 외치는 엘리야에게 그렇지 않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리고 내게 너에게 새로운 사명을 줄 것이다. 오늘 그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고 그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사명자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명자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신다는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위로하시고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시 사명의 길을 걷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7절에 보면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노라. 이미 엘리야를 어루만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가 내 길을 다 가지 못할까노라, 하나님께서 벌써 엘리야의 길을 정하셨다는 겁니다. 이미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지금 납득할 수 없는 상황이고 현실이지만 아직 남아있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오늘 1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내 길을 돌이켜 아직도 할 일이 많다는 거예요. 왕을 세우고 기름 부으는 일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길을 돌이키라고 말합니다. 왔던 길로 다시 가란 말입니까? 그게 아니죠. 오늘 내 길로 돌이키라는 말은 왔던 길을 다시 가서 다시 갈멜산으로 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엘리야가 받은 명령이 무엇입니까? 다메섹으로 가는 것이죠. 가는 방향이 그곳입니다. 돌이키라는 말은 다시 그의 태도를 바꿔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실망과 낙담과 단절과 갈등을 가지고 있었던 그가 왔던 길을 돌이켜 새로운 사명의 길로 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엘리야의 사명의 좌표를 다시 찍는 겁니다. 사명은 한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자의 인생의 그래프를 보면 이게 연결된 게 아니더라고요. 가까이에서 보면 다 뚝뚝 끊겨 있을 때가 많습니다. 사명자의 길을 따라가다가 멈췄을 때가 있습니다. 다시 사명의 길을 가는 거죠. 포기할 때가 있었습니다. 다시 사명을 부어받는 거죠. 그래서 가까이 봤을 때는 점점 점이지만 멀리 봤을 때 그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서 사명자의 길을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여나 낙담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사명의 길을 벗어 던지고 싶을 때가 우리 마음속에 올 때가 있습니다. 이런 기간이 더 심하죠. 모였던 예배가 멈추고 우리가 했던 사역들이 멈추고 우리에게 주셨던 사명이라고 확신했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을 때가 바로 이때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사명을 재부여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엘리야를 보면 신약의 베드로가 떠오릅니다. 사명 다 잃고 이제 집으로 가서 고기잡이하며 살고 싶어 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떡과 생선을 먹이시고 위로하시고 다시 사명의 좌표를 찍어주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을 버린 베드로를 다른 인물로 채운 것이 아니라 사명을 잃은 베드로를 그대로 다시 일으켜서 새로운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열심히 사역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끊겼지요. 코로나로 끊긴 게 사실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은 것이 제한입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사명으로 다시 우리에게 연결 지어 주신다는 겁니다. 제가 전쟁 다큐멘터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세계 최고의 특수부대가 있습니다. 살펴보니까 여러 부대가 있는데 최고 중에 최고라는 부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Air Force Combat Control Team이라고 해서 CCT, 공정통제사라고 하는 부대가 있다고 합니다. 이 부대는 굉장히 훈련을 많이 받은 부대예요. 첫 번째 주요 임무가 뭐냐면 공격 전투기가 적진에 떨어졌을 때 파일럿이 이제 살게 되지 않습니까? 탈출해서. 그럼 첫 번째 임무가 그 파일럿을 구해내는 임무가 바로 이 공정통제사 CCT가 하는 일이랍니다. 그러니까 훈련을 얼마나 많이 받는지 몰라요. 왜요? 적진 한가운데 있는 그 파일럿을 살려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파일럿을 왜 살려내야 됩니까? 이 파일럿 한 명을 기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많은 희생을 각오하고라도 이 파일럿을 살려내야 되는 거예요. 이 파일럿이 갖고 있는 정보, 기밀, 훈련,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파일럿 한 사람의 가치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희생을 치르고 나서라도 구해낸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과 같은 사명자 하나님께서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다리셨습니까? 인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그건 우리가 대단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한 사람의 사역자, 사명자를 다시 부르시는 거예요. 다시 살리시는 거예요. 많은 희생을 각오하고라도 우리를 세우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엘리야와 같이 단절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갈등하는 상황까지 있었던 엘리야를 다시 세우십니다. 다시 사명의 길로 걷게 하십니다. 다시 일으켜 사명의 길을 걷게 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좌표를 찍어서 새로운 사명의 길을 걷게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엘리야에게 기름 부을 왕을 만나게 하시고 선지자를 세우는 사명을 다시 부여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은 분명히 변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진 사명 새로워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지실 사명 수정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기간 동안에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묻고 답하고 위로받고 말씀하신 세미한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사명자, 저나 여러분이나 새로 세우실 것입니다. 더 기대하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가 오프라인이 되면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정말 감격적일 것 같습니다. 왜요? 그건 다시 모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그 일을 기대하면서 우리에게 주실 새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감격적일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수도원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 수도원 운동에 종지부를 찍고 깨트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리끼리 모이자, 세속 싫다. 이 수도원 운동의 끝에는 선교가 있었습니다. 선교 때문에 이 수도원 운동이 끝을 봅니다. 새로운 사명을 교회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부여해 주셨다는 겁니다. 또 다른 사명에 눈을 떴다는 겁니다. 또 다른 사명으로 좌표를 찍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세미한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시는 새 환경, 새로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시는 사명을 발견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단절을 경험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외적인 압박과 내적인 갈등을 겪으면서 사명을 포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위로하시고 세미한 음성으로 나타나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온 세상이 멈춘 것 같은 이 시기에, 공동체 신앙생활을 단절을 경험하는 이 시기에 엘리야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은혜로 발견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